잠시만, 여기가 초입이고 입구가. 여러분들 장갑 하나 살까요? 장갑 하나 사고 들어가야 될 것 같은데 나. 기다려봐봐.
来个手套哥。
어, 어.
啊，要啥样的？
오, 그리고 모자, 어.
啊，这个。
어, how much?
How much？
어.
八百八。
빠베빠?
호갱 취급한다.
How much?
哪个？
이백이십사만 사천 원인데, 여러분들 이거.
我操，这多少钱来着？
이거 사만 사천 원.
啊，
어, 오케이. 지금. 어, how much?
七十。
칠십. 오케이. One and one.
One and one.
어.
啊。
이백구십이면 좀 비싼데. 추워. 나 근데 중국 돈이 꽤 있어갖고 중국 돈 털게요. 중국 돈이 꽤 있어. 삼백 위안이면 육만 원이야. 谢谢. 바이바이. 왠지 호구당한 것 같은데 테무에서 만 원이라고요. 입구가 여기다. 여기가 입구 맞지? 입구가 여긴 것 같은데. 맞지? 입구 여긴 것 같은데. 와, 얼음, 얼음 축제인데 보여요. 와, 미쳤다. 얼음 봐봐. 얼음으로 다 만든 거야. 와. 저기, 저기도 보이지? 이게 매년 하는 건데 세계에서 세 번째 유명한 그거래. 여기 여러분들 얼음 그거 그네 있다던데. 얼음 그네 이거네. 추운데 만다꽃 하나 내복 다 베리겠다 이 양반들아. 좋을 때다 좋을 때. 좋을 때다. 뭐야 이거 뭐 장미를 얼려놨어 이거. 얼음 장미. 이렇게 타. 꼬꼬마 친구들 좋을 때야. 꼬마일 때가 좋지 그래. 아저씨처럼 늙어라. 아. 야, 얼음 도시가 따로 없네. 웅장하다, 웅장해. 이거를 어떻게 만들지? 매년 여러분들 이거를 만드는 사람들이 있나? 한국의 곱하기 체감온도 말해도 돼. 곱하기 다섯 배. 숨을 못 쉬겠어, 추워서. 추워서 숨을 못 쉬겠어, 여러분들. 진짜 그 정도예요. 나도 전에 사진 좀 찍을까?
야무지다, 야무져. 야무져. 야, 딱 얼어 죽기 좋은 날씨구만. 내복이 축축해졌다. 추워서. 어. 야, 이거 봐봐. 저 불상도 얼음으로 만든 거야. 불상. 뭐야? 불상을 얼음으로 만들었네. 어, 이거 얼음 만든 것 같아. 다 얼음이야. 얼음으로 만들었네, 이 불상도. 야, 이걸 어디에 만드냐. 눈으로 만든 것 같아, 눈으로. 와, 가자. 밥이나 이 근처에서 먹자. 좀 배고프다, 야. 밥집 찾자. 나 진짜 훠궈 먹고 싶다. 마라, 마라탕 같은 거, 따뜻한 거. 코 얼었어요. 보여줄까요? 지금 코 다 얼었어요. 멀쩡, 멀쩡하다고. 밥집 없나, 밥집. 아, 쓰러지겠다. 잠시만. 먹을 거 있으면 하나만 주세요. 어. 어, 谢谢. 먹을, 어, 추워. 어, 谢谢.谢谢. 아, 아, 물개하고. 내가 죽을 것 같아서. 제가 죽을 것 같아서요. 나 아쉽네, 이거. 감사합니다. 정도. 아, 무 더 없나? 신세 졌다고 과자는 줄지언정 번호는 안 줘. 와, 후르츠 있다. 탕후루츠라도 먹어야지. 好吃,好吃.
十五元一串，
이거, 이거.
一个三十。
어, how much? 이거. 어, 삼십 원 비싼데 육천 원인데. 아, 내가 살기 위해서 먹어야지. 아. 오케이.
OK，
谢谢.
不客气。
不客气.好吃.
刚才三十。
아, 어서. 아! 아! 아, 샤.
哎呦我操！
다 얼었어. 아, 네, 따고.
你是韩国？
我是韩国人. 얼었어요, 형님. 형님, 따고. 어, 얼었어, 얼었어. 어. 먹기 어려워.
빨아먹어야 되나? 아껴 먹는 게 아니고 치아 때문에. 먹기 진짜 어렵네. 잘 봐요. 돌덩이에요. 안 깨져? 아, 빨랑 먹고 싶어, 나도. 아, 아! 입술에 피난다. 아, 피가 아니네. 따거, 라이터, 라이터. 라이터, 라이터. 어.
哟，就跟上抖音了耶！
따거, 따거, 라이터, 라이터. 라이터, 라이터, 라이터.
哟，
따거 잘했다. 따거 잘했다. 라이터, 라이터.
嗯，
따거. 음.
打火机哦，OK，有有有，yes，嘿嘿嘿，我这这这这不这这能行吗？
어, 따고지. 어, 야, 야, 谢谢. 응.
哈哈哈哈哈！
어, 나 안 돼. 어, 안 돼, 안 돼. 아, 예.
他只是直播的抖音儿，
아, 안 되구나.
耶！哎呦我去，韩国的，韩国人的直播。
음. 아, 너무 춥다. 밥 먹을 데 있나요? 밥 먹을 곳 있나요?
嗯，
따고, 따고. 따고, 따고, 따고. 밥 먹을 곳, 밥 먹을.
有吃的地方有，嗯，这里，别 A 区那里边哦哦暖暖和啥都有，你上那儿吃就行 了。
어, 디바요. 짤리. 어. 어, 나가면 된다.
嗯嗯嗯嗯，哎，没事没事没事，那屋里还暖和。
어, 谢谢따고. 아. 아, 나 못 먹어, 못 먹어, 이제. 아, 야, 살라고 먹을라 했는데 안 되겠어. 오케이, 따고, 谢谢. 아, 나 못 먹어, 못 먹어.
你要走了，
어, 오케이. 응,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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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응.
你想吃哪个？
오케이.
耶，上那个吃吃吃饭的地方，啊暖和，这不吃了，no no no，不 吃了。
어, 오케이. 谢谢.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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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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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no. No how to, no how to.
哎，拜拜拜 拜，OK，拜 拜拜拜，哎，拜拜。
Bye bye, bye bye, 따고, 谢谢, bye bye. Bye bye, bye bye. 아, 밥 먹으러 가자, 밥 먹으러. 하... 아, 근데 아까 전에 내가 중국인한테 구걸했잖아. 빵 하나만 달라고. 그 한국인으로서 창피한 거였어. 왜냐면 나도 진짜 이제는 살 것 같은데 혈당 올라가서 조금. 근데 죽기 직전이었어. 혈당 내려가서. 어, 왜냐면 오늘 밥을 안 먹어서. 나라 망신이라고. 미, 미안하다. 비굴해 보이기 싫은데 나는, 나는 살고 싶었다. 솔직히 아까 쓰러지기 전이었다. 미안하다. 저거 탕후루 먹는 거 하나라도 먹으려고 살기 위해서 먹은 거다. 치아 나갔다. 미안하다.
탱, 탱, 흐르, 흐르, 탱, 탱, 흐르르르르. No open, no? 어, open. Open, open. No. 아씨, 닫았대. 아, 그러면 딴 데 가야지. 아, 제발, 제발 열어주시라요. 제발요. 오, 열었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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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마라탕도 먹을 수 있고, 꼬치도 먹을 수 있네. 음. 양꼬치 판다. 어. 옥수수 하나랑 양꼬치 열 개만 주세요.
선배기 행복님 별풍선 세 개 감사합니다.
一个玉米。
어, 이거. 그리고 한타 하나. 응, 응.
芬达没有？
아, 매워.
水，看这儿。
어, 오케이. 오케이. 알리페이. 마라샹궈, 마라샹궈.
麻辣香锅。 哦，没有麻辣香锅， 麻辣烫，麻辣烫。
어, 마라. 아, 오케이. 마라탕, 마라탕. 찌, 찌. 여기, 여기, 여기. 여기, 오케이.
好，四号。
어, 하오치. 아, 됐다. 아, 드디어. 아, 너무 추워요. 춥고 배고프고 죽을 것 같아요. 아, 못생겼다고. 원래 못생겼어요. 감사합니다. 우리 북갱 우리 형님 감사합니다. 자, 한번 먹어볼게요. 오우, 谢谢. 네, 밥, 밥 주세요. 메뉴, 마라탕, 양꼬치, 옥수수, 밥. 谢谢,姐姐. 어, 콩콩콩콩. 하오, 하오. 일단 한번 먹어볼게요. 못 참겠다. 감사합니다, 형님. 칠십 개. 와. 진짜. 와, 겁나 맛있다.
못 만나겠다.
한국이랑 비슷해. 이게 한국보다 더 매콤한 맛이야. 마라 죽여. 어, 왜 한국 노래가 나와?
와, 옥수수에 마라 이빠이 넣었다. 힘들어서 얼굴이 찌그러졌어요. 미안해요, 여러분들. 힘들어서 얼굴이 찌그러졌어요. 미안해요. 향 심하게 안 나요, 형. 어, 근데, 응. 어. 어, 쩔죠? 응, 응, 어. 양꼬치 열 개만 더 추가하겠습니다. 오케이, 오케이. 열 개 추가, 오케이? 한국보다 더 맛있어. 와, 개맛있네. 아, 근데 하얼빈은, 야, 중국에 원래 마라향 심하고 이런데 하얼빈 거는 왜 이래 맛있지? 진짜 한국, 한국인 맛이야. 딱이네. 꼬치 한국보다 열 배 맛있어. 거짓말 아니고 열 배 더 맛있어. 열 배. 아니다, 스무 배. 아니다, 오십 배, 오십 배. 오십 배 더 맛있어, 오십 배. 마라탕보다 꼬치가 진짜 맛있어. 와, 추운데 있다가 이거 싹 먹으니까 진짜 싹, 진짜, 아우, 기분 좋아. 음식이 맛있어. 안 보고 먹었어, 일단. 와, 와, 진짜 맛있다. 와, 진짜 맛있어. 아, 일단, 야, 이거 봐. 이거 한국의 꼬치 소스인데 왜 이래 옥수수랑 찰떡이냐. 아, 여러분들 저 한식 말고 이렇게 눈깔 돈 거 처음이 아니에요? 아, 진짜 배가 고팠나 보다. 아, 먼지 누나 반갑습니다. 여기가 근데 하-, 현지 시간 열 시면은 식당이 다 닫아.
요번에 바이러스 열다섯 개 있다던데 지금 좋아. 나 중국 여행 좋아. 좋아요, 좋아. 아, 근데 내 꽃이 안 나와? 여기 하얼빈 사람들이 진짜 친절해. 아, 솔직히 모르겠는데 딴 데보다 더 친절한 것 같아. 여기서 살라고요. 그거는 좀 그래요. 살기는 그래요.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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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음. 연변급이야, 연변급이야. 연변 비슷해. 그리고 여러분들 저랑 비슷하게 생긴 사람도 여기에 제일 많아. 나름 중국에 있잖아. 나랑 비슷하게 생긴 사람 별로 없었거든. 하얼빈이 나랑 비슷하게 생긴 사람들 제일 많아. 아, 진짜야. 好吃好吃. 그래서 나한테 친절하다고. 근데 물어볼까요? 아, 이게 사람 사는 세상이지. 꼬치 주시라요. 어, 어. 谢谢. 어. 아, 이제 마라탕 질린다. 이거 먹어야겠다. 아, 따뜻해. 아. <coughs> 후진데 찾아가는 게 컨셉이냐고. 사람 겁나 많고 현지인들 많이 오던데요. 여기 왜 후진데지, 여기가? 양꼬치 진짜 맛있어. 솔직히 다른 거보다 양꼬치가 최고예요, 여기. 나 중국 유학 갈 때 이런 데 후진데라고요.
근데 숙소가 더 꾸졌어요. 숙소비 아끼려고 여러분들 시내랑 삼십 분 떨어져 있어. 삼십 분. 다른 데 잡으니까 십오만 원, 이십만 원이더라고. 근데 하루에 오만 오천 원짜리 잡는다고 외곽 지역 잡았어. 어. 어쩔 수 없지. 우리 동네도 여러분들 중국인들 많아요. 어제 새벽에 배고파서 배달의 민족 봤거든, 중국식으로. 다 중국어로 돼 있어. 아, 아, 잘 먹었다. 谢谢. 수고하세요.